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보는 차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가장 높고 midship 엔진을 갖춘 자동차인데다가 rear wheel drive까지 갖고 있는 아주 엄청난 자동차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이 스포츠 성능이 굉장한 놀라움을 선보이기도 하는 차인데요. 바로 현대자동차 포터2입니다. 이 포터2는 더구나 우리나라 전체 승용차까지 다 포함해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나 훌륭한 자동차인지 직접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네, 포터는 우리 주변에 워낙에 많잖아요. 너무 많아서 이게 얼마나 많이 팔리는지에 대해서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여기 지나가고 있는 거, 저기 포터 있죠? 저기 포터 있죠? 저기 포터 있죠? 저기 있죠? 지금 여기 보이는 것 중에서 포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나게 많은 양의 차가 돌아다닙니다. 경쟁 모델이 없는 차라고 할 수 있죠. 봉고 3가 사실 경쟁 모델인데, 그런데 봉고 3 같은 경우는 이전에 있었던 봉고가 이 차보다 조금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좀 더 무게를 늘리고 좀 더 배기량도 높이고, 그래서 화물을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차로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지금은 디자인만 다르다고 하는데도 또 더 많이 팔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포터의 세상인 것 같아요. 이번 시승차는 KCM 모터스라는 곳에서 개조를 해서 실제 있는 초장축보다 오히려 더 긴 그런 60cm 정도 더 긴 그런 자동차입니다. 더블캡이라고 하는데요. 앞뒤로 해서 이렇게 두 2열을 갖고 있는 6인승 자동차입니다. 일반적인 포터에 비해서는 훨씬 더 큰 그런 적재함 공간을 보여줍니다. 많이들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 적재함 바닥 좀 잘 만들어라, 너무 녹쓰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보면 이런 식으로 약간 뭐 스크래치가 나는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녹이 쓴다고는 하지만 그 녹쓰는 부분도 조금은 스테인레스나 이런 걸로 좀 만들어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네요. 짐을 싣고 내리기 편하고, 그리고 차에도 흠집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신경을 쓴 거죠. 세월이 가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보통의 그런 기계장치하고는 굉장한 거리가 있는, 마치 한 20년 전에 기계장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계장치를 보게 되네요. 자! What? 자. 네, 적재함은 이렇게, 네, 이렇게 넓은 적재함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네요. 전 잘 못하겠네요 이거. PD, 자, 야, 남자네. 그 포터를 보면서 항상 이게 궁금했어. 뭔가. 어? 난 이게 무슨 배터리나 뭐 무슨 대단한 장비인 줄 알았어. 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야?
공구함 아니야.
여기다 공구 같은 걸 넣는다?
얘는 트럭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있잖아.
아, 트렁크 형식은 파가니 와이라와 거의 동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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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첨단 기능을 갖고 있어요. 이건 뭔가요? 연료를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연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주유구 여는 게 어디 있어? 아니야, 이거 알 수가 없어. 신피디도 한번 찾아봐. 네, 신피디도 못 찾고 있네요. 포터 좀 안다더니만.
찾았다.
어디? 이야, 진짜 엽기적인 곳에 숨겨져 있네요. 오, 오. 주유구 캡은 되게 예쁜데 이게 이 과정이 그렇게 쉽진 않네요. 어쨌든 이게 그 옛날 플랫폼을 그대로 이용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일부분은 되게 고급스러운 것들이 있어요. 이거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뭐 드라이브 샤프트가 보이는 거, 뭐 변속기가 보이는 거, 이런 거 뭐 굉장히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연료 탱크도 이제 플라스틱으로 바뀌었네요. 뒤는 이제 rigid axle 구조를 채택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리프 스프링이라고도 하고 판 스프링이라고도 하는 그런 판 스프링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이제 언제부턴가 이렇게 두 개의 타이어를 겹쳐서 사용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게 타이어 자체의 가격도 좀 적게 들고 또 타이어가 터졌을 때 다른 타이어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좋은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워셔액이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마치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봤던 것 같은 메르세데스 벤츠 오픈카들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유리를 닦죠. 워셔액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앞쪽에 있는 거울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거울이 있으면 이렇게 앞차와의 어떤 간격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차와 센티미터 간격으로 바짝 붙일 수가 있게 됩니다. 트럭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기능인데 사실 승용차에도 있으면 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보닛을 열었는데요. <laughs> 보닛을 열어도 별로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 이거 보닛이라고 하냐 근데? 윈도우 워셔액을 넣는, 그리고 에어컨 냉매를 넣는, 그리고 엔진 냉각수를 넣는 곳이 있고요. 이건 에어클리너 통인가? 참 조금 많네. 최소한의 정비를 위한 그런 것들만 보이도록 만들어져 있네요. 네, 이 차는 midship 엔진이다 보니까 엔진이 이쪽에 있고요. 변속기는 요 밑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laughs> 굉장히 뜨끈뜨끈한 그런 느낌이 들고 실내가 굉장히 더워지는 그런 면이 있어요. 어떤 차는 midship이라고 하는데 midship이라기엔 조금 뒤에 있는 것 같은 차도 있고 midship이라기엔 조금 앞에 있는 차도 있고 뭐 이랬어요. 근데 이 차는 진정한 midship입니다. 4명이 여기 타고 있으면 한 가운데 엔진이 있어요. 이거야말로 진짜 진실한 정통 midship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midship인지 막 발이 뜨끈뜨끈해지는 거죠. 엔진 위에다 발을 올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뒷좌석에 앉았을 때 뒷좌석 공간이 뭐 머리 공간이 좁다거나 뭐 이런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아요. 전혀 들지가 않는데 대신에 이제 약간 90도로 <laughs> 앉는 이런 면은 있죠. 고등학교 때 책상 의자에 앉은 것 같은 그런 정도의 등받이 각도입니다. 딱 90도. 굉장히 정직한 차예요, 여러모로. 지금 무릎 공간을 어디까지로 보느냐에 따라서 무릎 공간은 굉장한 차이를 보여줄 것 같아요. 만약에 무릎 공간이 여기까지다 라고 하면 굉장한 공간이고요. 여기까지로 봐야 되나? 여기까지로 보면 그렇게 넓은 공간은 확실히 아니네요. 눈에 띄는 부분은 이런 겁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건데요. 어깨를 딱 고정하고 이렇게 쭉 이렇게 마치 이걸 눌러서 연 것 같이 난 전동 윈도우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쫙 움직여 줘야 됩니다. 이 실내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라면 이런 것들을 조금 깔끔하게 좀 처리를 해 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건 제가 정말 어렸을 때, 저도 어렸을 때에나 보던 그런 구조인데 아직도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뒷좌석 많은 분들이 지적해 주신 게 있어요. 배터리를 충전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배터리 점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점프가 너무 어렵지 않느냐. 네, 그래서 좀 점프가 좀 쉬워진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이렇지 않았을 것 같은데 배터리 점프가 왜 그렇게 필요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게 트럭이고 하다 보니, 어씨, 이거 아까 어떻게 열었냐 신피디야. 열고 안 잠근 거야? 야! 오른쪽이 잠그는 걸 거 아니야, 그치? 왼쪽이 여는 거겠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점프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배터리 위치가 저는 뭐 아니 이 정도가 나쁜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배터리 위치가 좋지 않다고 지적을 해주셨어요. 네, 엔진룸이 이게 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죠. 이렇게 열고, 이 차는 뭐든지 이렇게 쌍으로 하도록 되어 있네요. 한 곳에서 뭐 해서 바로 열리면은 뭔가 이렇게 신뢰도가 별로 안 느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 야, 지금 실내에 이런 게 있다는 거야. <laughs>
고정이 없습니다. 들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안에 흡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최신 유행하는 그런 식의 흡음재를 이용하고 있어요.
엔진이 차체 중앙으로 최대한 가까이 가도록 이렇게 레이아웃을 구성한 게 눈에 띄네요. 라디에이터가 실내에 있어요. 라디에이터가 실내에 있으면 어떻게 열을 식히냐 얘는. 여름에는 굉장히 좀 더울 것 같고요. 겨울에는 굉장히 따뜻해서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게 차에 탈 때부터 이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게 차에 탈 때부터 오우, 오우 세상에.
니로에 비해 승차감이 어떠신가요? 착좌감이.
사실 니로가 너무 착좌감이 나쁜데 니로는 어쨌든 승용차에 앉는 느낌이 들고, 이 차는 위에 올라타는 차다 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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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90도로, 무릎이 딱 90도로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오히려 정자세로 <laughs> 앉아서 갈 수 있고 더 좋은 느낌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멀리 가다 보면 이렇게 정자세로 앉아서 가면 조금 불편하긴 하겠죠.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간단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콘솔 박스도 어느 정도 되고, 그리고 여기 컵 홀더도 되고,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뭐 놓을 수 있는 뭐 사과 우유 같은 거 놓을 수 있을까? 동전 같은 것도 놓을 수 있는 이런 아주 실용적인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죠. 컵 홀더를 여기다가 컵을 올려 놓을 수도 있고요. 조수석의 콘솔 박스, 오, 두 개로 나눠져 있어. 야, 이거 되게 센스 있네. 되게 깊고 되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오, 야, 손이 끝에가 잘 닿지가 않아. 야, 오, 세상에. 자세가 뭔가 이렇게 <laughs> 앞으로 꼬부라지는 자세야. 차에 탄 사람들, 승객들의 어떤 인체공학 이런 거 생각 안 해주시나요? 아무튼 여기에다가 뭐 사소한 것, 뭐 여러 가지 짐을 더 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굉장히 실용적인, 어디까지나 이 차는 상용차니까 실용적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해서 만들어졌네요. 아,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더워서 마치 진짜로 이 차로 지금 일을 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여기 뭐 이게 되게 크게 써 있어요. 브레이크액 이렇게 써 있는데, 브레이크액을 뭐 맨날 가는 것도 아닌데 여기다 이렇게 써놓나요? 뭐 무슨 연료 주입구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뭐 써 있네요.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가 여기 보여요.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가 실내에 있는 차가 흔치 않겠죠. 어쨌든 여기 보이고, 밑에 보면 브레이크 그 파이프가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굉장히 클래식한 감성입니다. 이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것들 마치 스포츠카에서 보는 그런 계기판처럼 딱 동그라미 두 개, 딱 다른 거는 볼 필요 없어. 그리고 PRND 32 이렇게 써있는 이게 이런 식의 동그란 이런 것들, 마치 예전에 페라리에서나 봤을 법한 그런 페라리의 동그란 램프를 연상케 하는 그런 램프 구성이네요. 하나, 둘, 셋, 세 명이 앉을 수 있어요. 앞에 3명, 뒤에도 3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총 6명이 6명 가족이 아주 즐겁게 탈 수 있는 그런 자동차라고 할 수 있죠. 네, 옆에 마침 포터, 일반 포터 초장축 모델이 있어서 이 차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초장축 모델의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길이나 이런 것들 놓고 봤을 때 고무줄을 <laughs> 이 줄을 걸 수 있는 이 기둥이 7개, 이 차도 7개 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길이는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이 적재함 길이는 비슷하고 거기에 캡만큼만, 더블 캡이니까 이 캐빈 정도의 폭만큼만 더 늘어난 거라고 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존에 있었던 2인승이 갖고 있었던 이 넓은 공간, 그런 그 장점들을 4인승이 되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희생을 했어야 됐는데 그걸 희생하지 않고도 4인승을 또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초장 이렇게 롱 휠베이스 모델이 이렇게 또 뭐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뭐 그런 소비자들도 있을 테니까요. 이 운전하는 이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딱 앉았을 때 뭔가 이렇게 이 버튼이랑 이런 스위치랑 이런 것들이 다 앞으로 쏠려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통 승용차를 타면 눈 높이에서 이렇게 짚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손에 닿는 데가 아무것도 없어요. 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숙여야지 되고, 여기 트위터도 있잖아요. 트위터에서 음질도 꽤 괜찮은, 트위터 음질도 괜찮은, 괜찮잖아요. 괜찮지?
낭비하기는 싫어. 자꾸만 와, 자꾸만 와. 전화가 펑 터질.
진짜 놀라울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에 그 기대를 전혀 안 하는 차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니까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핸들의 위치는 약간 아래를 보고 있어서 막 커다란 트럭을 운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살짝 드는 거죠. 핸들이 보통 돌리면 한 바퀴 돌리고 반 돌잖아요. 근데 얘는 또 돌아요. 그래서 거의 두 바퀴가 돕니다. 이런 곳에 바짝 붙일 때 굉장히 편리해요. 굉장히 편하게 바짝 붙일 수가 있어요. 바로 세웠는데 바로 앞에 또 이렇게 포터 2네요. 잘 나가. 잘 나가. 아주 이상해. 이건 너무 잘 나가니까 아주 기분이 이상합니다. 대단한 그런 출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이 차 2.5리터 디젤 엔진이잖아요. 수동이면 더 잘 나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포터르기니라는 말을 쓰죠. 시동 걸릴 때도 뭔가 포터르르르 이렇게 걸리는 것 같고, 뭔가 좀 대단한 퍼포먼스 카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듭니다. 살짝. D 밑에 3이 있고 3 밑에 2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3 넣으면 3단까지만 변속해라 이런 의미죠. 매뉴얼 변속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3을 넣으면 1단, 2단, 3단 중에 하나 걸려라 라는 거고요. 2 넣으면 1, 2단 중에 하나 걸려라 라는 거예요. 말리부하고 비슷하지만 말리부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지 차라리 말리부도. 왜 버튼으로 했어?
다 좋은데 이렇게 낮은 RPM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꿀럭꿀럭꿀럭꿀럭 할 때가 있어요. 시동이 꺼질랑 말랑 꺼질랑 말랑 하면서 가는 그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RPM을 너무 낮게 쓰는 건가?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차에서 뭐 핸들링이나 가속 성능을 논할 바는 아니지만 실제로 주행해 보면 가속 성능에서는 큰 불만이 없습니다. 정말 이 정도라면 기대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 빈 차라서 여기 짐을 1톤까지 싣게 되면 전혀 다른 느낌이 들겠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이거를 뭐 굉장히 부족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그런 가속감이에요. 핸들의 감각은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커브를 조금만 차선 변경을 하면 차가 넘어질 것 같이 약간 휘청거린다는 게 문제입니다. 서스펜션의 그 댐퍼가 너무 부드럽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 스프링 자체는 굉장히 단단한데 댐퍼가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거의 들지가 않아요. 쇼바라고 하죠, 흔히. 쇼크업소버가 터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댐퍼입니다. 이거보단 조금 더 단단해야지 옳죠. 이 차의 브레이킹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차의 브레이크 중에서 가장 나쁜 브레이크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승용차를 타고서 트럭 앞에 끼어드는, 그냥 제동하는 상황에서 트럭 앞에서 끼어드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브레이크가 밀립니다. 이 차의 ABS도 약간 불안한 감이 있고요. VDC 같은 경우 승용차는 다 의무적으로 장착하도록 되어 있는데 트럭은 TCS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리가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조금 낮은 위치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상체가 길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앞유리가 이렇게 선 바이저가 여기 눈높이에 이게 있어서 눈높이에서 요만큼 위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 아래로만 보여요. 선 바이저 이렇게 내리면 앞이 전혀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난 되게 궁금한 건 거울이 왜 이렇게 길어요? 폭은 왜 이렇게 좁아요? 위아래도 이거보다 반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이런 차들은 짐을 높이 실으니까 후진하거나 이럴 때 짐이 어디 걸리는 건 걸리진 않나? 이런 걸 봐야 돼서 아마 이렇게 높이 만든 것 같아요.
박스 날아가면 보이라고.
<laughs> 박스 어디로 날아가나 이렇게 보라고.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은 이 트럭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럭은 위가 걸리는 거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요. 지하 주차장에 갈 때도 혹시 천장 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길가에 댈 때도 혹시 저 나무에 내가 걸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항상 해야 되는 거죠. 코너를 돌 때도 앞머리는 돌았지만 저 뒤에까지 돌까? 이런 생각이 드는, 이렇게 백미러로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도 저 앞에서 걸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 부분에 올 때 덜컹하니까, 지나치고 나서 덜컹하니까 뭔가 기분이 좀 묘하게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재밌어요. 아주 재밌는 그런 경험이 됩니다. 저는 가끔 타니까 재밌지만 이거 매일 타시는 분들은 좀 아이 차 이거 좀 짜증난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텐데, 짜증나는 게 있으면 댓글이라든지 이렇게 좀 남겨주세요. 저희도 좀 그런 것들을 좀 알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승용차를 타고 있을 때, 세단을 타고 있을 때는 1, 2차선에 트럭이 들어오면 그게 그렇게 싫을 수가 없거든요. 아니 지정차로는 뭐 덧다 뭐 하는 거야, 저 단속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 드는데, 운전하다 보니까 아 이게 1, 2차로도 <laughs> 왠지 들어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절로 듭니다. 어쨌든 이 도로는 모두 같이 사용하는 거니까 조금은 다른 계통의 운전자들에게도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오토바이를 타는 분들이라든지 뭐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도 어쩔 수 없는 사정 같은 게 있다고 이렇게 마음을 좀 넓게, 뭐 트럭 운전사분들은 또 준법을 좀 하시면서 운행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잠깐 포터 운전했는데도 이제 길에 포터들을 다 쳐다보게 됩니다. 저기도 포터, 저기도 포터, 저건 더블 캡인가, 저긴 뭐 single cab인가, 뭐 이런 것들 계속 보게 되고, 그리고 single cab은 또 그 super cab이라고 해서 또 조금 확장한 게 있어요. 그것도 또 보게 되고, 그전에는 다 똑같은 차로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또 다 조금씩 다른 차로 보이네요. 완전히 색다른 경험입니다. 트럭에 타고 나면 1m의 차이도 아니고 몇십 센치 차이인데 완전히 세상이 달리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이제 이런 버스 옆에 있는 광고 같은 거 있잖아요. 버스 옆에 광고 같은 게 너무 잘 보여서 <laughs> 광고를 계속 보게 됩니다. 세단이나 일반 승용차를 타는 분들이 포터 운전자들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 차는 굉장히 잘 나가는 차입니다. 굉장히 잘 나가서 생각보다 앞에 껴들었을 때 이 차가 생각보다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승용차보다 가속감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브레이크는 또 굉장히 안 들어요. 그러니까 앞에 껴들면 제대로 <laughs> 설 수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트럭 앞에 껴들면 안 됩니다. 또 하나, 보행자가 이 트럭 앞으로 지나가면 안 돼요. 이 A 필러가 굉장히 두꺼워요. 사람이 요 안에, 요 백밀러하고 A 필러하고 요 사이에 사람이 들어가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좀 조심해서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안 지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형태의 트럭이 어떻게 그 충돌 안전성을 통과하는지 모르겠어요. 충돌 안전 테스트를 통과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안전의 사각지대 같은 곳이에요. 이 트럭이라는 건. 이게 생계형이라는 어떤 미명하에 여러 가지 안전 요건들을 다 유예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ESP 같은 경우 ESC도 없어도 되고요. 도어 자체도 이게 뭔가 충돌 안전성을 통과했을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도어를 갖고 있어요. Crumple zone이라는 게 전혀 없죠. 이 차는 부딪히면 부딪히는 순간 바로 다리를 다치는 거예요. 안전은 둘째로 하고 싸기만 하면 된다. 순서를 조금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을 버는 것도 좋은데 일단 죽으면 안 되잖아요. 조금이라도 좀 안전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포터 2 초장축에 슈퍼캡에 더블캡까지 장착한 아주 길다란 자동차를 이렇게 개조차죠. 개조차를 이렇게 타봤는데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포터라는 자동차 세그먼트가 굉장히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일반적인 승용차만 타던 사람들은 그런 느껴보지 못했고 뭔가 좀 색다른 기분이 들게 하는 그런 점에서 큰 장점이 있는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반면에 이 차가 가진 약점들, 굉장히 오래됐고 그런 오래된 플랫폼을 굉장히 오랫동안 또 울궈먹고 또 울궈먹고 거기에 디자인만 조금씩 조금씩 바꿔서 큰 변화 없이 계속 지금까지 왔다는 거, 이런 것들은 정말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였습니다.